주식회사 대동포리마는 PTFE, 불소수지, 테프론 소재 생산 및 전문 가공업체로서 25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국내외 고객의 고도의 기술적 욕구를 만족시켜드리고 있습니다. 1990년 창업 이래 불소수지 생산 및 가공 분야의 선두주자로서 지금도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는 대동포리마. 창업 초기에는 산업 분야의 불소수지 소재를 생산 공급하였으나 현재에는 화학 플랜트, 반도체, 자동차 기계 등 정밀 가공 분야의 테프론 제품을 생산 및 가공하여 공급하고 있으며 2000년 이후에는 모든 산업 분야에 테프론 제품을 생산 공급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대동포리마는 생산하는 전 제품에 대해 품질, 가격과 신뢰도에 있어서 높은 명성을 얻고 있으며 산업 발달에 따른 고객의 요구 변화와 품질의 신뢰성 유지를 위해 지속적인 기술 발전과 품질 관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활동들은 미래의 발전을 위한 기초가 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또한 주식회사 대동포리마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항상 신기술 개발과 도전 정신으로 개선하려는 자세, 이것이 바로 기업 활동의 원동력이 되었으며 항상 우리 주식회사 대동포리마 전 직원이 지향하고 있습니다. 튼튼한 기업, 세계적인 기업을 위해 주식회사 대동포리마의 가족은 한 몸처럼 일할 것이며 고객이 함께 웃고 만족하는 그날까지 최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